안녕하세요. 오늘도 새벽랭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어요. 저번엔 저녁랭이었고 다리 근처 젠이네요. 이렇게 젠인데 보통 짭집 가는데 애가 큰 집을 가는 선택을 했네요. 인형이 들렸을 텐데 큰 집도 안 들어가고 그냥 바로 해적목마에 들어오는 모습. 그래서 저는 아, 내 오로가 아니겠다. 분명 내가 아니다. 이러면서 그냥 해독이나 해야겠다. 개공이 아니겠지 했는데 지하통로 개공이 쪽이라고 해가지고 그렇구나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온 거예요. 와, 이게 미친 새끼인가 <laughs> 싶어가지고 저는 항상 말했듯이 한 대 맞고 시작합니다. 거의 뭐 주술사급. 이거 최대한 저는 이렇게 이동해요. 왜냐면 감시자가 이동하는 경로로 이동하면 분명히 손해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요. 이거 보니까 생멸을 할 때 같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안 타지는 것 같더라고요. 이때 뒤 안 돌아보고 계속 옆에 보는 것 같죠. 아, 이거 뒤돌아보면 안 되는데 해가지고 이거 판자 부수자마자 부엉이 땡겨가지고 하, 이거 안 되겠는데 해가지고 이거 그냥 바로 밑짚고 들어갈 줄 알고 판자 내려서 뚝배기 맞추고 옆으로 가려 했는데 이거 그냥 바로 부시더라고요. <gasps> 이건 망했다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 실수를 여기서 되게 많이 해요. 이것도 저거 실수 <laughs> 서로 쌍방이죠. 이렇게 또 가지고 그래서 전 판자 대기 보고 또 같이 생멸 타면서 움직여주고 최대한 부엉이 모으고 생멸 최대한 못 넘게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가망이 없습니다. 이때는 평지 무빙을 했었어야 했는데 아깝더라고요. 제가 딱 60초 달성하고 죽었네요. 저 달성 안 뜨길래 아, 얘들아 미안해, 진짜 미안해 이런 식으로 미안해요 표현 계속 찍었어요. 아, 지금 저 오한이 드는데 내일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사는 지역이 좀 위험한 지역이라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개공이 근처라서 개공이가 좋아요. 이때 여기 제가 판자 아까 둘 다 다 썼죠. 그래서 개공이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개공이 한 대 맞아주고 가고 여기서 또 심리전합니다. 이거 안강 페이크 쓸까봐 계속 중간 대기하는 거예요. 제가 절로 가봤자 좋을 것도 없고 어떨 땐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요. 이거 심리전 맨날 져가지고 이게 안 내리면은 안 맞는 판정인데 내리면서 맞는 판정이 나가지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왜 맞아? 했는데 보니까 이게 판정 기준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구출되자마자 죽어가지고 미안해요 찍고. 이때 용병이 아, 이거 한 대도 안 맞고 구출해야지만 탈출이 가능할 텐데 했거든요. 60초인지 모르던 상황이니까. 이때 용병 실수를 해요. <laughs> 바로 저한테 달려왔어야 했는데. 그래서 아, 이 판은 망했구나. 나도 선지자 요즘 감이 왔는데 해서 이때 용병 맞아줘서 나이스였어요. 근데 바로 빠지더라고요. 써줘서 싸가지 없는 거.
이때 애가 저희 지금은 안 보이는데 선지자로는 보이거든요. 가까이 있으면은. 그래서 가까이서 보이길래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부엉이 90%예요. 그래서 그냥 쭉 달렸어요. 부엉이 쓰고 최대한 부엉이 아껴요. 어떻게든. 왜냐면 여기는 너무 평지라서 어떻게든 부엉이가 달린 상태로 쭉 갈 수 있게. 여기서 하는 이거 있잖아요. 이걸 제가 저기서 아까 그 판자 두 개, 창틀 하나 있는 그쪽에서 저걸 쓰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못했더라고요. 보니까 향사가 먼저 갈게요 키고 먼저 갈게요 치고 두 개나 했길래 저는 또 했길래 이거 넘어가고 팜플레트 받으면서 같이 뛰었어요. 이때 계속 걸려가지고 안 걸렸으면 더 열심히 끌 수 있었을 텐데. 근데 팜플레트 넘으려고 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들어갔어요. 이것도. 이 판자 있는지 없는지 분명 알 텐데. 아 방금 내렸으면 뚝배기인데 아 진짜 아쉽다. 여기서 또 평지 무빙을 했어야 했는데 너무 부엉이 욕심내가지고 죽었어요. 마지막까지 미안해요. 제대로 한 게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어? 잘했네? <laughs> 해가지고 이때 그냥 뭐 꽃핀 꽃 꼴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남한테 안 좋은 기분 들게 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기분 들게 하려고 일부러 항복 안 한 게 아니라 항복하면은 점수를 더 많이 얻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저는. 그래서 항복 안 하고 최대한 감시자가 솔직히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전 최대한 제가 점수를 <laughs> 많이 얻고 싶어서 그래서 항복을 안 하는 편이에요. 감사합니다.